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항상 옆에 있으니까 그 소중함을 잘 모르는 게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우리도 잘 알다시피 건강이죠. 건강은 늘 우리가 건강하다 할 때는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 바쁘니까 운동도 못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으니까 건강을 챙기지 못하다가 건강을 잃으면 그제서야 아, 이 건강이 참 소중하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곁에 늘 가까이 있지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는 것, 바로 죽음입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우리 주변에는 늘 죽음이라는 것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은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나에게도 임할 것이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임하는 건데, 죽음 그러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고 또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아, 왜 자꾸 죽는다는 얘기를 하세요? 지금 이렇게 건강한데. 하지만 우리가 진리를 알고 있지요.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이게 진리죠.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음 속에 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좀 생각도 많고 이 죽음이 과연 뭘까 이런 그 고민을 옛날 사람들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스 신화라는 게 있지요. 이 그리스 신화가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걸 상상으로 만들어낸 거잖아요. 아, 이 얘기는 너무 이렇게 진지하게 안 들으셔도 돼요. 이건 뭐 그리스 신화는 가짜니까. 근데 그 그리스 신화에 보면 옛날에는 사람들이 다 자기가 언제 죽을지를 알았대요. 아, 이거 그 진지하게 받지 마시라니까요. 이걸 진지하게 받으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가짜 얘기예요. 그 얘기하다가 뭐 프로메테우스라는 사람이 뭐 불을 훔쳐가지고 뭐 불을 피우고 시작하고 뭐 그러면서 사람이 죽음을 알지 못하게 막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이 그리스 신화 이 얘기 나오게 된 이유를 보니까 죽음, 아, 내 죽음이 언제쯤일까? 뭐 이런 궁금함이 사람들에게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듭니다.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철학자인데 이 사람이 인간과 짐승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고 얘기를 해줍니다. 사람과 동물의 결정적인 차이, 그게 뭔가 하면 자신의 죽음을 아는 지식이 사람에겐 있다는 겁니다. 동물은 죽음을 생각하고 살지 않아요. 근데 사람은 죽음이라는 게 언젠간 있구나라는 지식을 갖고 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것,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요. 오늘 다윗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평생을 죽음에 대해서 별로 생각해보지 않고 살았어요. 근데 오늘 본문은 다윗이 노년에 지었습니다. 나이가 많을 때 이십 편, 삼십구 편을 지었고 지금 좀 아픕니다.
아파서 병상에 있는 상태예요. 그 병상에 있고 그 아프고 있는데 뭐 무슨 말이 들려왔느냐? 이제 아프니까 그를 좋아하지 않던 사람들이 이제 아우 다윗 저렇게 아프다고 하고 저 하나님 앞에 징계받고 있다고 아우 잘 됐다고 막 이런 조롱의 소리 또 원망의 소리가 자꾸 들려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다윗의 마음속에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몸으로 힘드는 건 우리 다 견디잖아요. 사람의 말 때문에 힘드는 거 잘 못 참잖아요. 다윗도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한번 볼까요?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입니다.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라 하였도다. 아멘. 다윗이 뭐라고 결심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조롱해도 나를 화나게 해도 내가 내 입에 재갈 입에 딱 물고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지 하고 결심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결심했느냐? 다윗이 성품이 온유해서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이 다윗은요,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제가 우리 청년부들 예전에 이제 결혼 세미나 할 때 다윗 같은 남자 만나면 큰일 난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 딸이 다윗 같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은요, 조강지처를 벌인 사람입니다. 그냥 버린 정도도 아니죠. 미갈이라고 이제 사울의 딸이었는데 사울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려고 했는데 이 미갈이 살려줬단 말이에요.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살려줬는데, 아니 그 이후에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이미 다윗은 딴 여자들과 결혼을 했거든요. 아 근데 이 미갈이 좋아서 데려온 게 아니에요. 이게 왕의 정통성 때문에 이 미갈을 데려오려고 하는데, 미갈도 지금 이미 다른 남자 만나서 잘 살고 있는데 굳이 데려와가지고 그게 같은 그게 예루살렘에 데려온 다음에 미갈이 이제 한마디 하잖아요. 아니 왕이 채신머리 없게 바지가 벗겨지도록 춤을 춘다고 이 말했다고 이 미갈과 다시는 동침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미갈을 저주하신 게 아니라 다윗이 미갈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 방에 들어가질 않았어요. 별로 안 좋은 사람이에요. 이 다윗 보면요, 성격이 또 얼마나 이게 또 왁하는 게 많은지, 이 다윗이요 이제 사울왕에 의해서 쫓겨다닐 때인데 나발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그 목 양떼들 치고 있을 때 그 양떼들을 좀 돌봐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나발한테 가가지고 내가 당신 양떼 좀 이렇게 도둑질로부터 지켜줬으니까 먹을 것 좀 달라고. 근데 나발이 뭐 이런 인간이 있냐고 그러면서 막 조롱하고 고기도 안 준다 그랬더니 다윗이 이제 화가 나갖고 그 나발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은 그 마음속에 온유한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병상에 누워 있는데 조롱하는 소리 들리면 이게 상처가 얼마나 되겠어요? 막 아파갖고 이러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아우고 저 잘 됐다고 막 이래버리면 더 화가 나지 않겠어요? 근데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내 입에 재발, 재갈 물리겠다고. 아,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아무 말도 안 하겠다고. 왜 이렇게 결심을 했을까요? 그게 이게 무슨 때, 일 때문에 그러냐면 다윗이 이제 죽음이라는 걸 생각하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죽음을 앞에 놓고 보니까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뭐 같이 맞붙어 싸우고 내 마음에 있는 오해를 막 풀어내고 이런 게 다 부질없이 생각이 든 거죠. 오늘 이 시편 삼십구 편 일 절 이 절을 쉬운 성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윗의 마음이 훨씬 더 잘 느껴져요. 쉬운 성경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행동을 조심하고 내 혀를, 혀로 죄를 짓지 않겠다. 못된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는 한 나는 입을 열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침묵하고 지냈습니다. 심지어 좋은 말이라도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은 점점 괴로워졌습니다. 이게 침묵하고 지냈는데도 여전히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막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막 조롱하는 소리 들으면 더 막 화가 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랬느냐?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이 진리를 다윗은 알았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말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죽고 나면 하나님 앞에 정죄, 심판이 있는데 뭐 네가 좋은 말을 하면 의롭다라고 칭찬받을 거고 나쁜 말을 한 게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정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사람들이 조롱해도 그, 그 나쁜 말 해갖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그냥 맡겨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결심한 거죠. 다윗이 병상에 누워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얘기가 이제 시편에 이제 오늘 본문에 계속 나와요. 내가 병상에 누워서 생각해 보니까, 내가 나이가 들고 보니까 인생이라는 게 참 덧없구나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것이 시편 삼십구 편 오 절에 나옵니다. 함께 좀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날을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아멘.
아멘.
여기 지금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사람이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이걸 쉬운 성경에 보면 훨씬 더 쉽게 읽혀집니다. 쉬운 성경을 제가 읽어볼게요. 주님께서 내게 고작 한 뼘밖에 안 되는 짧은 인생을 주셨습니다. 내 일생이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의 일생은 한순간의 입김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을로 접어들고 있잖아요. 조금 있으면 날씨가 조금 차가워지지요. 그럼 입김이 나와요. 여러분, 이 입김이 얼마나 오래 갑니까?
얼마나 오래 갈까요? 한 삼 초? 사 초? 그렇게도 안 갈 것 같아요. 순식간에 사라지는 게 입김이잖아요. 근데 다윗이 생각하고 보니까 지나온 인생을 뒤돌아보니까 와, 입김이 그냥 한번 훅 분 것처럼 지난 날, 지난 날이 휙 지나가 버렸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런 인생이라는 게 여러분 지금 우리 모두가 다 공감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그냥 잠깐 눈 한번 떴다 감았을 뿐인데 뭐 순식간에 시간이 지나갔어요. 제가 미국에 온 지 십육 년, 십칠 년이 돼가는 겁니다. 어제 일 같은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우연히 이제 뭐 여러 가지 사진들을 이렇게 찍어 놓은 것들을 이렇게 정리를 좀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정리를 한 게 맨 처음에 미국 왔을 때부터 이 사진을 정리하는데 아 진짜 어제 일 같은데 순식간에 지나간 이 다윗의 표현이 맞아요. 입김처럼 지나간 게 인생이었다라는 거죠. 그러고 나니까 다윗이 뭘 생각했느냐? 남은 인생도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삼십 년이 될지 모르는데 또 입김처럼 지나갈 텐데 내가 뭘 하다 가야 되나? 내가 남 욕하다 가야 되나? 내가 뭘 쫓아가야 되나? 돈을 쫓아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여러분, 성경적으로도 보면요, 우리 모두가 다 지난 일주일 동안 먹고 살기 위해 다 바빴잖아요. 돈을 벌어야 사니까요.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이 성경적으로 보니까 돈을 쫓아가는 인생도 참 덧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삭이요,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성경에, 한글 성경에 보면 거부라고 돼 있어요. 엄청나게 돈을 벌어서 거부. 영어 성경에 보면 훨씬 더 잘 느껴져요. 슈퍼 리치예요. 엄청난 거부가 됐어요. 아, 그래 돈도 많잖아요. 근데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외삼촌 라반 집에 가가지고 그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또 엄청난 거부가 됐네요. 근데 부자가 망하면 삼 대가 먹고 산다는데 할아버지도 그 아버지도 엄청난 부자였는데 문제는 요셉 때예요. 요셉 때. 요셉 때 칠 년 대기근이 있으니까 그동안 모아놨던 게 다 없어졌습니다. 당장 뭘 바꿔갖고 뭘 살 게 없다라고 고백해요. 와, 이 돈이라는 게 이렇게 순식간에 없어질 수 있나? 이렇게 한순간에 입김처럼 사라질 수 있나? 이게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속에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 아, 내가 먹을 거 싶은 거 할 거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면 그게 귀한 줄을 몰라요. 금식을 해보면 알거든요. 여러분 금식 해보셨어요? 저는 금식만 하면 제일 먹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 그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초코파이가 먹고 싶어요. <laughs> 평상시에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초코파이가 그렇게 먹고 싶어요. 금식 끝나잖아요? 또 안 사 먹어요. 아, 근데 이 금식 때 으리으리한 음식을 먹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아주 작은 거 하나 먹고 싶어요. 그때마다 느끼는 진리가, 아, 내가 부족함을 느끼면 작은 것 하나도 이렇게 소중하구나 라는 게 느껴지게 되는데, 우리가 너무 풍족하게 지금 많은 것을 누리고 살고 있는데 우리는 더 다른 것들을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깨달은 게 이거예요. 나의 죽음 앞에, 얼마 남지 않은 나의 죽음 앞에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생각하면 모든 일은 단순해지는 거예요. 내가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돈 벌러 갈까요? 내가 죽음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지금 남욕하고 다닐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나의 죽음을 생각하면 모든 게 단순해지는 게, 그래서 다윗이 아, 이 한숨처럼 사라지는 인생 내가 뭘 하고 살까 고민하게 된 거죠. 그러고 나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나의 인생은, 남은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겠다. 그게 칠 절에 나옵니다. 우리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함께 좀 읽어볼까요? 시작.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다윗이 생각해보니까 아, 내 소망은 하나님께 두어야겠다. 하나님밖에 내 소망이 없구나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한숨처럼 느껴졌잖아요. 그 오 절에, 사 절 오 절에 보면, 본문 사 절 오 절에 보면 한 뼘이라고 표현했어요. 한 뼘. 내 인생이 한 뼘밖에 안 된다. 이 당시에는요, 그 뭘 이렇게 측량할 때 기준이 뼘으로 했어요. 한 뼘, 두 뼘. 요 성전 안에 이 길이가 몇 뼘 돼요? 아, 한 오십 뼘 됩니다. 뭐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보니까 인생을 열심히 살았는데 한 뼘이에요. 제자리인 거예요. 제자리인 거. 딱 기본인 거예요. 기본. 그 실제로 그렇지요. 창세기 오 장에 보면 지금 사람 중에 제일 오래 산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므두셀라예요. 므두셀라의 나이가요, 무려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어요. 아, 한 분 놀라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어요. 이게 지금 그리스 신화 같은 얘기가 아니라 실제잖아요. 실제. 어떤 사람이 천 년을 살았어요. 근데 창세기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이 므두셀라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느냐? 므두셀라는 백팔십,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아니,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는데 한 문장도 안 돼요.
그럼 뭐, 뭐 백 몇 세 때 애 낳고 또 칠백 몇 세 때 또 애 낳고 그리고 구백육십구 세 살고 죽었더라. 끝! 아, 이게 인생이더라는 거죠. 한 문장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는데 이 정도면 우리 한 백오십 년 살 거잖아요. <laughs> 백오십 년은 여기에 비하면은 뭐 반도 안 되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이게 인생이라는 게 이게 얼마나 이게 덧없는가, 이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내가 내 소망은 하나님께 둬야겠다. 이게 다윗이 결심하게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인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이 뭐예요? 자식이 희망입니까? 자식이 잘 돼갖고 돈 많이 벌어서 노후를 잘해주겠지? 천만의 말씀. 아, 또 누가 그러던데? 아, 만만의 콩떡이에요. 그럴 리가 없어요. 절대로 내 자식은 그런 일이 그런 일이 안 해요. 애들 통해서 절대로 우리가 노후가 보장되지 않아요. 그럼 돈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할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오늘 다윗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나의 희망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시편 삼십구 편에 보면 이 다윗이 하나님을 부를 때 이렇게 부릅니다. 여호와라고. 여호와라고. 우리 새벽 예배 시간에 그 창세기를 하신 분들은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실 거예요. 창세기에 보면 한글 성경으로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단어가 두 가지로 나와요. 하나는 하나님이라고 나오고 하나는 야훼, 여호와라고 나와요. 하나님이라고 나올 때는요, 히브리어로 엘로힘이라고 해서 전능하신 하나님, 온 땅을 창조하신 힘의 하나님, 뭐 이런 신적인 하나님을 얘기할 때는 하나님이라고 써요. 그래가지고 성경, 구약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아, 이 힘이 있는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 여호와라는, 야훼라는 말이 나오면 이건 친밀하다는 뜻이에요. 친밀하라고 이름을 부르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은 야훼, 여호와예요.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무도 저를 이름으로 부르는 사람이 없어요. 저를 동현아라고 부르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저희 집에 어머니 아버지도 저를 그렇게 안 불러요. 요즘은 뭐 김목사라고 부르지 안 불러요. 유일하게 이렇게 저를 이름으로 부르는 애들이 있어요. 그게 제 고등학교 때 친구들. 얘들, 근데 엄밀히 말하면 얘들도 저를 이름으로 안 불러요. 별명으로 부르더라고요. 요번에 한국 가서도 잠깐 저녁을 먹는데 만났는데 또 별명으로 부르. 야, 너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별명으로 부르냐고 막 별명으로 불러요. 제 별명 궁금해하시는 분이 꽤 많은데 절대 안 가르쳐드립니다. 절대 안 가르쳐드려요. 아무튼 애들도 저를 부를 땐 이름으로 부르고 별명으로 불러요. 왜요? 친하니까. 근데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이름으로 불러요. 친하니까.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뭔가 기도하면 내가 들어줄게 막 이런 이런 힘 있는 뭐 좀 작은 삼촌쯤 되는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아버지로서 관계 맺는 그 모습이 이 다윗이 소망이 되는 이유예요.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다윗이 주라고 부릅니다. 주여라고 불러요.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주님이라고 부를 때는 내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이에요. 주님은 그게 이게 주인이란 뜻이고, 그 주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누구죠? 종, 노예들이에요. 그러면 이 노예는 그 주인에게 속해 있는 거예요. 이 노예에 대한 모든 소유권은 그 주인이 갖고 있어요. 그럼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이걸 고백하면서 우리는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주님, 내 인생 하나님 거니까 알아서 해주세요. 뭐 하나님 소유니까 책임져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가셔서 요거를 꼭 한번 찾아보시고 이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시편의 말씀을 이렇게 꼭 별표를 좀 해놨으면 좋겠어요. 시편 백십팔 편이에요. 시편 백십팔 편도 이것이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에 보면 다윗이 이런 표현을 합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지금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거예요. 내 나를 도와주시고 내 편이 된다라는 건 그건 나에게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그 내 편이라고 해놓고 날 안 돕겠습니까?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죠. 이것, 이분이 바로 우리 여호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백십팔 편의 칠 절에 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까 원수들을 알아서 보응해 주실 거라고, 그 나에게 조롱하는 자, 아, 그 알아서 해결해 주실 거라고, 이런 믿음이 다윗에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어느 누구도 은혜를 베풀어도 그 은혜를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영원히 내 편이에요. 영원히 내 편. 한국에서 한동안 그 아주 히트를 쳤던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그 여러분 혹시 보셨나요? 폭삭 속았수다. 네. 제가 이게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이게 막 엄청난 인기였대요. 네, 제가 보통 티비를 안 봐가지고 뭐 티비 안 본 지가 몇 년이 돼갖고 이게 저는 제목만 보고 아, 누구한테 사기를 당해봤나 보다, 속았수다 그러니까 막 사기 당했나 보다 생각했더니 이 폭삭 속았수다라는 말이 제주도 그 방언이래요. 그게 무슨 뜻이냐? 매우 수고했습니다라는 뜻이래요. 그러면서 이게 어떤 내용이냐? 뭐 저도 잘 몰라요. 짧은 영상 하나를 본 거예요. 우연히. 이 폭삭 수가 수다 수다의 그 짧은 영상이 뭐였냐면 이 딸이 하나 있었는데 이 딸이 부모님 집에 간 거예요. 뭔가 마음의 상처를 받고 타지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냥 마음에 좀 상한 일이 있었나 봐요. 어, 엄마 나 왔어. 그러고 그냥 집에 쑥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만 해도 이 두 부부가 부부가 사는데 여러분 똑같아요 우리랑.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냥 밥 먹자 그러고 뭐 그런 말도 안 하잖아요. 그냥 대충 뭐 있는 반찬에 막 먹고 그러고 있는데 딸이 들어온 거예요. 그랬더니만 엄마는 벌떡 일어나갖고 장조림 해놨다고 그러고 막 이것 꺼내고 저것 꺼내고, 아빠가 어부인데 나가가지고 막 이만한 막 고기를 잡아가지고 오고 애를 먹인다고. 애는 마음의 상처를 받아 그냥 좀 쉬러 왔는데 계속 먹이는 거예요. 야 간단하게 했어 그러고 막 이만큼 막 그 비빔국수 해놓고. 근데 이, 이게 지금 우리 부모님이라면 다 공감하는 얘기잖아요. 자식이 타지에 있다 오면 막 먹을 거 잔뜩 해놔요. 저희, 저도 이제 한국에 갈 때마다 저희 부모님께 가면 어머니가 꼭 물어보세요. 뭐 먹고 싶냐고. 뭐 먹고 싶냐고 꼭 물어봐요. 그럼 저는 여지 없어요. 계란말이라고. <laughs> 된장찌개랑 계란말이 있으면 된다고. 여지 없어요. 어, 뭐 그것만 주시나요? 막 이것저것, 야 이것도 어디서 누가 줬어, 이것도 뭐가 줬어, 야 이것도 너무 맛있어갖고 뭐 몇 년을 냉장고에 넣어놨다, 뭐 계속 이런 거 꺼내 놓으세요. 막상 가면 시차 때문에 잘 못 먹거든요. 근데도 계속 막 먹으라 그러. 부모님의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작가가 참 좋았던 게 뭐냐면 이 영상 뒷부분에 보면 이 딸이 드디어 결혼을 해요. 이제 신랑 신부 입장을 해야 되는데 이 아버지가 딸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빠가 여기 있으니까 그러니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리고 수틀리면 냅다 뛰어와. 아빠가 그물이 되어줄게. 제가 이 말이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몰라요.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라고. 근데 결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인생이라는 게 우리 뜻대로 안 되잖아요. 누가 불행하고 싶어 결혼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행복하고 싶어 결혼했는데 그게 안 그러잖아요, 인생이라는 게. 근데 그때마다 어떻게 하라고요? 뛰어오라고. 내가 그물이 돼서 다 받아주겠다고. 그때 제가 떠오른 말씀이 이 영상을 보고 떠오른 게 시편 백십팔 편이었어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니. 여호와는 내 편이시니. 그 다음에 이 영상 뒤에 보면 이 딸이 나레이션을 하나 합니다. 그들의 푸름을 다 먹고 내가 나무가 되었다. 부모님들의 그 청춘과 그 수고함을 다 먹고 내가 나무로 성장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세요. 내 인생 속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돈을 쫓고 싶어 사는 사람이 여기 누가 있겠습니까? 돈 없어도 살고 싶잖아요. 일 안 하고도 살고 싶잖아요. 다 그러잖아요. 제가 기도할 때마다 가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떼쓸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일 안 하고 좀 살았으면 좋겠다고. 어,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한 번은 응답을 주시더라고요. 어, 내가 그렇게 만들어 둘 거라고. 왜 진짜로 그러셨어요. 천국 오면 일 안 해도 된다고.
제 기도에 응답돼서 여러분 천국 가면 일 안 하는 거예요. 예, 저, 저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제 마음속에 이런데 누가 나가서 일하고 싶겠냐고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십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그러다가 냅다 뛰어오라고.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주신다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마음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죽음이라는 것을 앞에 두고 보니까 아, 이렇게 사는 거 아니구나. 이렇게 사는 거 아니구나. 내가 이 병들어 보니까 이렇게 사는 거 아니구나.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겠구나. 이게 다윗이 느낀 인생이라는 거죠. 말씀을 정리해 드립니다. 때로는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당할 때 누가 복된 인생일까요? 누가 복받은 인생일까요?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신 사람. 그게 그 사람이 복받은 인생이에요. 때로는 인생 속에서 어려움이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도 팔 벌리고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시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언제든지 아버지께 가면 그물로 우리를 받아주시시 아버지 받아주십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에 좀 속상함들, 답답한 게 있으면 하나님께 좀 토해 놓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은혜로 가득 채워주실 겁니다.